안녕하세요. 약의 진심인 편 유약사입니다. 아무래도 제가 직업이 약사이다 보니 주변에서 이런저런 궁금한 것들을 많이 물어봅니다. 그 중에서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콜라겐 먹으면 정말 피부에 좋아? 흡수가 안 돼서 먹으나 마나라는 말도 있던데 라는 질문입니다. 그럴 때마다 저는 좋은 거 먹으면 돼 라는 답을 해주는데요. 이는 식약처로부터 일부 콜라겐 원료에 대해 피부 보습에 도움이 될 수 있음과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으로부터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음 이라는 기능성을 인정받았기 때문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는 콜라겐의 복용법과 부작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. 이번에는 어떤 콜라겐을 먹어야 내 피부에 도움이 되는지 제품을 고르는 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부터 콜라겐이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인증을 받았던 것은 아닙니다. 일 세대 콜라겐은 돈피 콜라겐으로 돼지에서 추출한 성분입니다. 분자량이 삼천 달톤의 고분자로 매우 커 흡수가 오래 걸리고 냄새와 맛 또한 고르지 못해 현재는 판매되고 있지 않은 제품입니다. 그 다음으로 나온 것이 저분자 생선 콜라겐, 즉 피시 콜라겐이라고 하는 이 세대 콜라겐입니다. 분자량은 천 달톤으로 일 세대 콜라겐보다 비교적 저분자이며 생선으로부터 추출이 쉬워 가격이 더 저렴하게 만든 콜라겐입니다. 하지만 천 달톤도 쉽게 소화되기는 어렵고 그에 따라 흡수율도 높지는 않은 편입니다. 그렇게 점차 분자량을 더 작게, 더 흡수가 잘 될 수 있게 만든 것이 요즘 시중에 많이 판매되고 있는 삼 세대 콜라겐입니다. 가수분해 콜라겐, 트리펩타이드 콜라겐, 나노 콜라겐 등등 다양한 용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. 오백 달톤의 초저분자이기 때문에 흡수가 빨리 되고 냄새, 맛, 향 또한 모두 전보다 개선이 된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다면 어떤 콜라겐을 고르는 것이 좋을까요? 첫 번째는 분자량을 보셔야 합니다. 앞에서 열심히 설명드렸듯이 우리 몸의 소장에서 흡수가 되려면 분자량이 작을수록 좋습니다. 물론 사람에 따라 소화력은 다를 수 있지만 분자량이 작으면 작을수록 소화효소에 의해 분해가 되는 시간이 줄어들고 흡수되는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는 함량입니다. 즉 한 포에 얼만큼의 콜라겐이 들어있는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. 콜라겐의 효능을 보여주는 연구를 보면 생각보다 많은 양의 콜라겐을 섭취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최소 삼천 밀리그램, 즉 삼 그램은 먹었을 때 효과를 느끼실 가능성이 높습니다. 약국에서 가능한 싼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 한 포당 가격만을 비교하여 제품을 고르시는 경우가 있는데 한 포에 들어있는 콜라겐의 양이 턱없이 부족한 제품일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 원하는 효과를 위해서 여러 포를 한 번에 드셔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손해보는 것일 수도 있으니 꼭 함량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또 콜라겐은 과용량을 먹어도 부작용이 거의 없다 보니 함량이 높은 제품을 고르시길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는 가격입니다. 대부분의 영양제가 그렇듯 콜라겐도 한 번 먹었다고 효과를 바로 느끼실 수는 없습니다. 피부에 좋다고 해도 가격이 너무 비싸 부담이 돼 꾸준히 챙겨 먹지 못한다면 그 효과는 오래가지 못할 것입니다. 앞에서 말했듯 분자량과 함량을 확인하시고 부담이 되지 않는 가격선에서 합리적인 콜라겐을 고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시중에 나와 있는 수많은 콜라겐 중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. 이번 영상이 여러분이 콜라겐을 고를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이상 약의 진심인 편 유약사였습니다.